자, 우리 QTI 노래 부르고 QT를 시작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QTI로
살아갈래요.
하율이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오늘은 블레셋 사람들이 벌을 받았어요 라는 큐티야. 그러면 하율이가 기도하고 어떤 큐티 말씀인가 한번 들어보자.
네.
하율이가 기도해보세요.
네.
기도선.
하나님, 말씀을 그게 바로 깨닫도 도와주세요. 예수님 기름다.
아멘. 아, 잘했어. 그러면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5장 2절 3절 말씀이야. 말씀이 조금 긴데 하율이가 잘 들어봐.
근데 왜 얘가 이렇게 됐어요?
궁금하지?
응.
그럼 말씀을 한번 들어보자.
응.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다곤 신전에 가지고 가서 다곤 신상 곁에 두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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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스돗 백성이 이튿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곤 신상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의 궤 앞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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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손은 여기에 부러졌어요?
그래서 아스돗 백성은 다곤 신상을 제자리에 다시 올려놓았습니다.
응. 응.
이게 오늘 말씀이거든?
응.
하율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도 궁금한 그림들이 너무 많지?
응.
바로 이 그림들을 보면서 엄마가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줄게.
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전쟁을 해서 이겼잖아.
응. 응.
그렇게 이기고 나면 진 나라가 믿는 신을 자기가 믿는, 자기 이긴 나라가 믿는 신 앞에다가 데리고 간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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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 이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간 거야.
응. 응.
자기 나라로. 블레셋으로 가지고 가서 자기네가 믿는 이 다곤 신전에 가지고 간 거야.
응. 응.
이 쓰러져 있는 이 신상의 이름이 다곤 신상이야.
응. 다곤 진당.
응. 근데 이 다곤 신상 옆에다가 하나님의 궤를 둔 거야.
응. 응.
왜냐면 이 다곤 신상을 믿는 나라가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을 믿는 나라를 이겼어!
응.
우하하하하하! 이렇게 놀려주려고 하나님의 궤를 자기네 신상 옆에 갖고 간 거야.
응. 응.
그랬는데
응.
어떻게 됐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까 오잉?
응. 응.
하나님의 궤가 망가져 있을 줄 알았는데 누가 망가졌어?
응. 인어공주 같아요.
<laughs> 그래, 이 인어공주 같은 다곤 신상이 땅바닥에 엎어져서 막 부러져 있는 거야.
응. 응.
어떻게 부러져 있어? 아까 하율이가 잘 본 것 같아.
손도 부러졌고,
손도 부러지고,
얼굴도 부러지고, 근데 눈이랑 코랑 입이랑 어디 있어요?
얼굴도 부러지고. 그건 잘 모르겠지? 조금 이상한 신상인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넘어졌고, 이 손은 뭐예요?
맞아, 넘어져 있고.
이 날개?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신 대로 만든 이, 궤.
귀예요? 귀?
궤. 귀 말고 궤.
괴?
그렇지, 그렇지. 궤야, 바로.
괴.
그랬는데 얘가 이렇게 쓰러져 있을, 이렇게 다 쓰러져서 망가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마을에도 사람들 얼굴이 어떻게 됐어?
응. 피가 났어요, 점점.
그지?
응.
점점점 피가 나고 있지.
응.
이상한 피부병이 퍼지기 시작한 거야.
응.
엄청 간질간질한가 봐. 긁고 있어, 그치?
응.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오, 이상해. 하나님의 궤가 우리 마을에 오니까 이렇게 얘도 쓰러지고 피부병도 나고 너무 안 좋아. 너무 무서워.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냈어.
응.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를 한번 보면서 하율이가 한번 자, 옆을 들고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응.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상자를, 궤를 다곤 우상을 놓는 곳으로 갖다 놓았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부러지.
다곤 우상이 부셔졌어요. 자, 이 하나님의 궤를 그럼 한번 색칠해볼까?
응.
그리고 요거 점선도 한번 따라서 그려줄래?
응.
이야, 하나님의 궤가 예쁘게 완성이 되었어요.
응.
하율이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들으니까 하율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 것 같아?
응. 느낌 조금 무섭지만 뒤로 돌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 무섭지만,
조금 무섭지만 뒤로 넘어지는 느낌이에요. 옆으로 넘어질 것 같고 왼쪽으로 넘어질 것 같아요.
조금 무서워서?
응.
그래, 하율아. 하나님은 조금 무섭기도 한 분이야.
응. 응.
그렇지만 조금 무서운 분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응. 응.
사랑이 많은 분이고,
응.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무서운 하나님이 될 수도 있어.
응. 응.
하율이는 크면서 조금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하율이가 됐으면 좋겠어.
응. 응. 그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무섭지 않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으로 느껴질까?
표정이 예쁜 표정이면,
예쁜 표정을 하고, 예쁜 표정을 하고 또 행동은 어떤 행동들을 해야 할까?
응. 큰 행동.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
응.
그 기뻐하시는 행동은 뭐가 있을까?
응. 제가 안아주면.
하율이가 하나님을 안아주면?
응.
하나님을 어떻게 안아줘?
타필로 위로 올라가면 구름으로.
응? 구름으로 올라가서 안아드릴 거야?
아니, 구름에 하나님이 있잖아요. 구름 위에 올라갈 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되죠.
사다리를 타고 구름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안아드릴 거야?
응. 응.
<laughs>
왜요? 왜요?
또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즐겁게 찬양하면.
하율이가 즐겁게 찬양하면?
응.
기도도 많이 하고 즐겁게 찬양도 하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
응.
그래, 그래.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 응.
하율이에게 사랑의 하나님으로 느껴질 거야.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하율이가 기도하고 큐티를 맞춰볼까?
응, 응.
뭐라고 기도해볼까?
아무나랑 기도해도 돼요?
그럼요.
하나님, 정말, 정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요. 또 제가 키 큰 언니가 되고 싶고 오빠처럼 먼저 키 크게 되고 싶어요. 또 저를 오빠보다 크게 해주세요. 또 밥 잘 먹고 해주세요. 무던 하나님보다 사랑한다 하나님 더 좋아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멘.